안녕하세요, 모겜TV입니다. 오늘은 모바일게임 아웃로에서 갖고 싶은 아이템 1위 루비를 나눠드리기 위해 준비를 했는데요. 이 루비를 받기 위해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럼 상점으로 이동을 해서 이벤트 선물 먼저 확인해 볼게요.
모겜TV.
상점에 있는 재화를 눌러보면 루비를 충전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중에 360개의 루비를 8분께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공약을 걸려고 하는데요. 이벤트 기간 동안 이 영상의 조회수가 300뷰가 넘어가거나 좋아요가 50개가 넘어가면 추가로 2명에게 800개의 루비를 쏘겠습니다. 이야, 그러면 루비를 총 10명에게 나눠드릴 수 있게 되는데요. 아웃로와 모겜TV와의 함께하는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 그럼 앞으로도 계속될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참여하는 방법은 모겜TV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구독자는 공개가 되어 있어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 댓글에 이벤트 참여한다는 메시지와 게임 닉네임, 쿠폰을 받으실 메일도 함께 적어주세요. 이벤트 기간은 12월 4일까지이고 발표는 12월 5일에 이 영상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 모두에게 루비를 다 드릴 수 없다 보니 신청이 많을 경우에는 다음 설명해드리는 분들 위주로 당첨을 하겠습니다. 당첨 확률 올리는 법. 첫 번째는 모겜TV 영상을 많이 그리고 끝까지 관심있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구독자고요. 두 번째는 친구와 함께 아웃로를 하면서 모겜TV 구독을 함께 눌러주셨다면 친구와 함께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러면 함께 루비를 받을 확률이 올라갑니다. 게임을 조금이나마 더 재밌게 하기 위해 구독자분들께 루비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모겜TV 구독해주시고 아웃로를 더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네요. 앞으로도 즐겁게 하는 이벤트 준비해 보겠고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 영상에서 많이 활동해주시는 분들은 게릴라성으로 쿠폰을 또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모겜TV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많이 눌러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!